안녕하세요. 번필골 장영진의 필라테스 하는 남자, 필라테스를 가르치는 강사 장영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네, 제가 필라테스 기구하는 영상 올리는데 어떻게 도움은 되시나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필라테스를 도전하신 남자가 있으신가요? 그러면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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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필라테스 기구 운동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번 주에는 체어. 자, 체어. 체어라는 기구입니다. 이 체어라는 기구 가지고 제가 팔, 어깨, 어, 밸런스, 뭐 옆구리, 코어 운동, 뭐 여러 가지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Let's go! 짜잔! <laughs> 자, 체어. 이게 필라테스 기구 체어라고 합니다. 체어 가지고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팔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발바닥을 마주 보시고요. 골반 스트레칭 하시면서 팔을 쭉 뻗었을 때, 네, 체어 발판에 손이 또 올라가며 그대로 어깨만 쭉, 팔만 쭉 내려볼게요. 후. 에, 이때 코에 힘을 빡 주면서 후. 그렇죠. 상체는 가만히 있고 팔만 후. 에, 고, 후. 그대로 내가 팔을 누르면서 상체 한번 숙여볼게요. 골반 스트레치까지 후. And up and down 후. 자, 이 상태에서 팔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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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케이. 그대로 발 한쪽만 쭉 스트레칭을 한 상태에서, 자, 왼손은 오른손 올리시고요. 왼손 옆으로 그대로 팔 싱글입니다. One. 그렇죠. 먼저 쭉 한번 눌러보시고요. 자, 팔 하나로 쭉 어깨, 그리고 코어 운동 누르면 코어 운동도 같이 됩니다. 자, 누르면서 이제 옆구리까지 쭉 가볼게요. 후. 자, 옆구리 눌러볼게요. 후. 다시 일어나셔서 one, now, 후. And, 후. 자, 옆구리 잡아놓고 팔만 가볼게요. 팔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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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깨, 옆구리 같이 갔습니다. 자, 다음 동작 가볼게요. 어깨 운동하면서 밸런스 잡는 겁니다. 왼손 위에 떠 올리시고요. 오른손은 발판에, 그리고 오른발은 뒤로 쭉, 왼발은 뒤로 쭉 뻗을게요. 그대로 오른손만 후, and 후, and 오른손 누르면서 왼발 들어봅니다. 후. 그럼 상체 밑으로 쭉, and go one, 후. 그러면 자, 왼손 스트레칭 되면서 어깨 밸런스 잡아야 됩니다. 이때 오른쪽 골반에도 후. 자, 자극이 오는 거죠. 후, 에.
오케이, 후. 자, 팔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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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와. 오케이. 와, 팔 장난 아니네요. 다음 동작은요. 자, 반대를 보시고요. 다리를 쫙 뻗었을 때 발등이, 발등이 제가 발판에 올라갈 수 있게 하시고요. 푸시업 자세에서 그대로 다리만 꾹 누르는 예, 이때요, 이때 내 머리가 상체가 앞으로 가면서 후, 에, 후, 에. 자, 누르면서 쭉 누르시고요. 왼손 한번 쭉 들어볼게요. 와, 에, 와, 누르면서 왼손 후, 에. 자, 누르면서 왼손 후. 오케이. 왼손 들면서 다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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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만. 오케이. 뒤로 스트레칭 한번 할게요. 우와. 그 다음에는 플랭크 자세를 취하시고요. 자, 이제는 발, 발가락 밑에 살로 그대로 꾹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다리 쭉 들어볼게요. 다시 one, 들었다가 and 누르시고요. And 킥. 자, 무릎 한번 킥. 자, 무릎이 땅에 닿지 않습니다. One, 에, 에, 후. 음. 와, 장난 아니네요. 자, 마지막 코어 운동 해볼게요. 자, 다리를 쫙 뻗었을 때 제 발판 올라갑니다. 양손을 엉덩이 옆에 대시고요. 그리고 무릎 굽히면서 후, 에, 후, 에. 처음에는 더블 한번 가보고요. 그 다음에 발 하나 들면서 싱글, 에, 반대쪽도. 오케이. 자, 이제 양손, 양손 머리, 양손 머리 위에 올리시고요. 그대로 에, 손 의지하지 않도록. 와, 후, 에, 후, 에. 자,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와, 장난 아닙니다. 오케이, 누르면서 왼발 뻗으면서 크로스. 와, 다시 와, 다시 와. 오, oh my God. 고관절도 굉장히 데미지가 가고요. 오케이, 코어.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체어 가지고, 체어 가지고 운동을 해봤습니다. 오케이, 제가 뭐 잠깐, 잠깐, 네, 운동을 했는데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꼭 필라테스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진심이다, 레알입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시그니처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필라테스를 하게 되면 몸이 튼튼해집니다. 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캡틴입니다. 감사합니다.